우리 함께 선언할까요? 어, 내려놓음으로, 예배로, 사역으로.
숨 쉬자, 숨 쉬자,
여러분, 오후 시간이 졸릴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내려놓음으로, 예배로, 사역으로.
숨 쉬자, 숨 쉬자, 숨 쉬자.
여러분, 모든 일에는 준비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준비만 잘 이루어지면 실제적으로 그 일을 할 때는 얼마 걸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에도 준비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뭐 우리가 일 년 중에 교회의 큰 행사들을 보면 교육부서들의 여름 수련회라든지 겨울의 행사라든지 아니면 뭔가 이 일을 앞두고 준비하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기도가 준비, 중요한 이유는 바로 무엇이냐면 그 기도의 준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이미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부탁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교회 행사를 앞섰을 때 우리가 기도로 먼저 준비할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면요, 그 준비가 잘 되어 있을 때 이미 하나님께서는 그 준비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그 원래 그 해야 될 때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잘 준비되어짐에 또 중요한 분은 바로 우리의 마음의 밭이 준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밭이 온전히 준비되어질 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시면 우리가 아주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난주에 이 씨 뿌리는 내 밭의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밭을 좋은 밭으로 준비해야 된다라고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시 한번 상고하고자 하는 것은 첫 번째로 우리의 마음밭이 길가와 같이 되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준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하여 준비하셨음을 믿으십니까? 오늘 오전에도 은혜를 나누었지만 이미 우리는 받, 복을 받음과 동시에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 준비해 놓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마음밭이 단단하여져서 우리의 마음밭이 굳어짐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보지 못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준비하는데 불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백세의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일이 쉬울까요? 쉽지 않을까요? 쉬워요? 어, 결코 쉽지 않습니다. 백세의 귀하게 얻은 그 아들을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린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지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를 번제단에 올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칼을 들어 그를 해하려 할 때 주님께서는 그에게 멈추라 말씀하시면서 그의 시선을 들었을 때 무엇이 있게 하심을 보았습니까? 그 들풀이에 숫양이 걸려있는 것을 보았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하나님께서 그의 행동을 할 때 그것을 놓으셨겠습니까? 아니면 이전부터 거기에 걸려있게 하셨겠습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그곳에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시선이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것만 바라보고 있으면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해 놓으신 그 축복의 일들을 바라볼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마음이 단단하여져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온전히 향하지 못하고 내 마음이 돌짝과 같이 굳어있게 되어지고 길가와 같이 단단하게 굳어있으면 아무리 주의 복음의 말씀이 우리에게 뿌려진다고 할지라도 그 말씀의 열매들은 맺혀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에게 사랑하는 여러분, 소망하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대할 때 우리의 마음밭을 열어놓고 그의 말씀을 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길가와 같이 단단한 길이 아니라 마음의 밭이 온유하여져서 평안하여져서 그 가운데 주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할 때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의 밭은 돌밭과 같이 되지 않도록 준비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돌밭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그 흙이 얕아 그 뿌리를 내릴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요. 여러분, 뿌리를 내리는 것, 뿌리를 내리는 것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물과 햇빛과 많은 것들을 받으며 그 양분을 공급받고 또한 그 고통의 어려운 시간들을 이겨내어 뿌리를 깊은 곳에 내릴 때에만이 그 뿌리가 내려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오전에도 말씀을 나눴지만 삶에 어려지, 얻어지는 고통들도 하나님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기 너무너무 어려운 일이지만 분명한 것은 그 역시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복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고난과 연단은 우리를 해할 것이 아니라 우리를 견고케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의 가는 길을 오직 주가 아시기에 그가 나를 단련하시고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우리를 정금과 같이 나오게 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삶에 고난이 찾아옵니다. 역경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참고 견디어 우리가 그 뿌리를 주님께 내려놓는다라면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상황을 맞이해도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재미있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 일은 무엇이냐면 어떠한 단계를 넘어서면 쉬워져요. 그런데 그 내가 정한, 아니면 혹 하나님께서 정한 그 단계를 뛰어넘지 못하면 그 앞에서 날마다 힘들고 어려움이 반복되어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능하면요, 주의 훈련이 있을 때 한 번에 통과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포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물질로 훈련하실 때, 건강으로 훈련하실 때, 또 나의 주변과 관계로 훈련하실 때, 삶의 어려움들로 훈련하실 때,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붙잡고 나아갈 때, 그때 우리가 주님 앞에 뿌리를 내리고 우리는 건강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이겨내지 못하고 참지 못하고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있냐, 왜 나에게 고난만 있느냐 불평하면, 여러분 주님께서는 그 단계를 뛰어넘을 때까지 우리를 훈련시키고 연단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게 사랑하는 여러분, 소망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주님께 깊이 내려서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영진가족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는 그 시간들을 통하여 우리를 더욱더 단단하게 하시고 그 단단함으로 우리가 뿌리를 주님께로 깊이 내릴 때 우리의 삶에 공급하시는 주의 힘과 능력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심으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삶에 고난과 역경이 찾아올 때, 감사와 기쁨이 있을 때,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님께 내려놓음으로 열매 맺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세 번째로 말하는 밭은 어떤 밭이었습니까? 가시덤불의 밭이었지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그 가시덤불은 바로 무엇입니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으로 우리가 열매 맺지 못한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저는 우리 영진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빼놓지 않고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 우리 가족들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삶의 일들로 주님 섬기는데 어렵지 않도록 인도해달라고 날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축복하는 것은 열매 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심을 통하여 삶의 문제들로 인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어려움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 안에서 주의 뜻 안에 살아가고 싶지만 삶의 무게와 어려움들이 나를 덮을 때는 그 일들이 그리 쉽지만은 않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아무리 힘들어도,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정말 힘들면요, 기도조차 나오지 않아요. 정말 어려우면요, 눈물도 나오지 않아요. 그냥 멍하니 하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연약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세상의 염려와 근심이 우리들로 하여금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음에 어려움이 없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모든 문제를 주님 손에 내려놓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여러분 자유해져요.
그러면 평안해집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진가 여러분, 소망하는 것은 우리의 기도 제목들 주님 앞에 온전히 내어놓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영진 가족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들로 맞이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의 삶 가운데 날마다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 마치고자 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좋은 밭은 무엇입니까? 좋은 밭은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 이 모든 것들을 온전히 주님께 내어놓으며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붙잡고 나아가는 것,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좋은 밭이요, 그 우리의 곤고함과 우리의 그 연약함들, 그것들 주님 앞에 내어놓고 나아갈 때 그 가운데 주의 복음의 씨앗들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들로 열매 맺게 되는 사실을 기억하는 이 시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날마다 우리의 마음밭을 좋은 밭으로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을 때 내가 아멘으로 화답하겠습니다. 주님, 나에게 어떤 고난과 고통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내가 세상의 다른 방법들, 세상의 어떤 유혹들 쫓아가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을 붙잡겠습니다. 그리고 주님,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염려와 모든 고난과 이 고통들과 유혹들 다 주님께 내어 맡기고 우리의 삶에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가겠습니다라고 할 때, 주의 말씀이 뿌려질 때 그 말씀이 뿌리 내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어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의 삶 가운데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으로 날마다 주님만을 찬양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내 삶에 들어온 주의 말씀이 내 삶의 능력이 되어지고 그를 통하여 우리가 날마다 살아 숨쉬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길 원한다라고 함께 찬양하시고 기도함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 삶에 들어온 내 삶에 들어온 주님의 말씀이 내게 빛이 되시니 나 삶의 어두운 절망 가운데 소망 보게 하시네. 내 삶에 들어온 내 삶에 부드러운 주님의 말씀이 나를 인도하시니 내 삶의 막막한 내 삶의 막막한 문제 가운데 주뜻 보게 하시 말씀이 말씀이 내게 역사하기를 말씀이 말씀이 내게 살아있기를 하나님 말씀을 듣겠나이다. 주님의 음성, 주의 말씀이 능력되길 소망하는 마음으로 말씀이 말씀이 내게 역사하기를 말씀이 말씀이 내게 살아있기를 아멘. 하나님 말씀을 듣겠나이다. 주님의 말씀 마지막으로 한번 찬양합시다. 말씀이 내게 역사하기를 말씀이 내게 역사하기를 말씀이 말씀이 내게 살아있기를 아멘. 하나님 말씀을 듣겠나이다. 주님의 뜻대로 살겠나이다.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밭이 좋은 밭 되어 주의 말씀이 뿌리를 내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밭이 날마다 준비되어지게 하시고 그 가운데 주신 말씀 가운데 날마다 온전케 되어진 우리의 삶이 되어지길 원한다라고 우리 주의 이름 한번 크게 부르고 함께 기도하러 갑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